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를 보실 겁니다. 자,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시켜드렸던 이만 원 선을 이탈했습니다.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이만 원 선을 이탈할 땐 여러분들 일단 자르고 나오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수급 들어오면서 좋은 흐름 나오긴 하지만요, 저는 이만 원 선 돌파하지 못하면 절대 따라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께 오늘 제 소통방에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자, 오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오늘 정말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만 원이 가장 의미 있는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만 원 회복할 때 따라 들어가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이만 원 선을 하락 돌파할 땐 여러분들 저와 같이 똑같이 뭐예요? 음, 계좌 관리를 위해서 무조건 손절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음날 어떻게 됐다? 어, 큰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 실리는 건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윗꼬리 달리면서 여러분들 이만 원 선 다시 한번 하락 돌파할 땐 뭐다? 따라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 정확하게 따라 들어가는 자리는 어디다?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온 다음 날부터 따라 들어가도 되겠다. 그런데 또 정확하게 여러분들 분봉상 이만 원 선 정확하게 딱 찍고 나, 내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과 뭐라고 있어요? 그렇죠. 대응하셔야죠. 무슨 대응? 맞아요. 어떻게 대응하고 있어요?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이렇게 여러분들 뭐예요? 조건 검색 감시 매수 대기를 걸어놓고 여러분들 이만 원 선 돌파하면 따라 들어갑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에스케이이터닉스를 공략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정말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이터닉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궁금한 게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만 지켜가시면 됩니다. 손절하시고요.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손절할 구간에서 손절하지 못하고 매수할 구간에서 매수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계좌 쌓아가기가 힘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요, 에스케이이터닉스에서 여러분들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재료와 함께, 그리고 여러분들 기술적인 분석을 철저하게 해드리면서 어디 구간에서 어떻게 매수하고 어떤 구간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이런 저의 목표가까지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를 저는 정확하게 진행을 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그런 이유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맞아요. 매수 매도도 하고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를 받는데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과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비올이란 종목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고 실시간 대응을 도와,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이 비올이라는 종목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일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홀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급등이 막 나오기 시작했죠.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데, 자, 비올이라는 종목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매매 내역들을 정확하게 자동일지 매매 차트로 보여드릴 수가 있죠. 어디서 매수했어요? 자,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매수한 것도 sk이터닉스 똑같은 자리입니다. 어, 추세를 돌파하는 가장 의미 있는 양봉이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 매수 후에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급등 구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음, 만 천오백 원이 의미 있는 어, 목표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목표가 대응할 수 있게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약 구 퍼센트 수익 구간인데도 만 천오백 원에서 일 차 매도하겠습니다. 따라오신 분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만 천오백 원 다음에 상승 브이아이이기 때문에 다음 구간 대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드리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이렇게 빠른 수익도 챙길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차주 급등 예상 종목 한국비엔씨라는 종목 갖고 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항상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예상 급등주를 매일같이 장 종료 전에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우리 다음 종목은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제가 한국비엔씨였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땡, 어, 그냥 이것만 던져주고 마는 게 아니라 이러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육천오십 원이죠. 정확하게 우리 한국비엔씨 육천오십 원 담아가면서 여러분들 바로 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오고 있다. 모든 종목은요, 제가 항상 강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매수하자마자 수익 나는 자리가 여러분들 매수 맥점에 들어간 거고요. 그래야지만 대응이 쉬워지고 대응이 쉬워야지만 목표가를 끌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오늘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한 실시간 대응도 중요하지만 다른 종목들 매수하면서 계좌 회복하고 싶습니다. 계좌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 소통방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어오실 수 있을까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네, 참여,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계좌 회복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맞아요. 첫째는 돈을 버는 거지만 두 번째는 기준, 저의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계좌 회복하시고 오랫동안 살아남는, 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우리 여러분 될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노력하시고 싶으신 분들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상승 추세입니까? 아니면 하락 추세입니까? 여러분들 요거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맞아요. 상승 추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상승 후에 눌림 구간 발생했고요. 다시 한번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상승 구간에서 가장 의미 있는 라인이 바로 중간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중간 라인이 이만 원 선인데 이렇게 깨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다시 한번 여기 상승 라인을 돌파할 때는 여러분 따라 들어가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여기 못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 추세가 있더라. 추세를 안착하는 자리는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sk이터닉스 어디서 매수를 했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음, 보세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습니다. 바로 추세대를 돌파하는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수익을 얻었는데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이 이 차 상승, 그러니까 일 차 상승, 이 차 파동, 그 다음에 삼 차 상승에서 어, 다시 한번 가장 중요한 라인이 이만 사천오백 원을 어, 하락 돌파하고 있, 있습니다. 그런데 전저점을 지켜주면서 아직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 추세다, 아직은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상승 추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그렇죠. 당연히 어, 재료, 호재겠죠. 그런데 이 에스케이이터닉스가 가지고 있는 상승 재료와 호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에 대한 호재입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한 사업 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시켜드렸지만 에스케이이터닉스가 하고자 하는 모습, 이 분봉, 어, 주요 제품을 먼저 알고 계셔야 된다. 신재생에너지, 이에스에스. 그런데 어디 쪽에 더 특화되어 있다? 이에스에스 사업 쪽에 특화되어 있다. 자, 이에스에스 사업 쪽에 더 특화되어 있다라는 건 제가 신재생에너지와는 좀 다르다. 이거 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에스에스는 맞아요. 에이아이와 이 차 전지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신재생에너지와는 엄연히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태양광, 태양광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오늘도 여러분들께 자, 소통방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아침에 여러분들과 봐보세요. 자, 여덟 시 사십구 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태양광, 에스디엔, 금양그린파워 요놈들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리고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또 급등하겠는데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우리 소통방 중간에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씀드렸죠. 반도체 종목 좋고요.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 좋은 상승세 보여주고 했지만 태양광 관련주 에스디엔 현재 오 퍼센트 급등, 금양그린파워 사 퍼센트 급등하면서 홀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오늘 에스디엔 얼마나 올라갔을까요, 여러분들? 에스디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칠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지금 좋은 상승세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금양그린파워 같은 경우는 뭐다, 여러분들? 맞아요. 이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다. 어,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음봉으로 좋은 조정 구간만 나오고 있다. 자, 그런데 특이한 건 전일 엄청난 급등들이 나왔습니다. 에스디엔도 똑같이 전일 급등 나오면서 무려 삼백억이 터졌는데, 자, 에스케이이터닉스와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바로 태양광이죠. 여러분들 태양광에 뭐가 들어간다고요? 신재생 에너지지만 이에스에스 저장장치가 들어간다. 수혜 받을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 보세요.
자, 우리 칠월 삼일날 무려 칠백억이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만 원 한번 건드려줬거든요. 건드려줬다라고 하는 건 뭐다 여러분들? 야, 여기까지가 올라가는 게 당연하고 여기가 의미 있는 라인이야 라고 하면서 하락폭을 잠재워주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별표를 수많게 쳐야 됩니다. 무릎을 탁 치신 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모든 종목들, 모든 어떤 주가든 여러분들 상승 장악형이 전부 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내려간 폭을 정확하게 먹어주는 양봉이 큰, 어, 중요한 게 아니라 양봉에 실린 거래량이 중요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내려간 폭이 아무리 내려가더라도 이렇게 큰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가겠다라는 의미를 둔다라고 하면 뭐다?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상승 나올 수 있겠다. 그런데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도지 캔들이 뜨고 있단 말이에요. 도지 캔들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또 강조시켜드렸지만 위 아래가 싸운 흔적에 여러분들 비겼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예요? 맞아요. 추세를 전환시킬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까지 상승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내려간 폭을 다 잡아먹어주는 상승 장악형. 오늘 이만 원선 또다시 한번 부딪히고 내려오는 도지 캔들. 그러면 다음날 우리 금요일날 이만 원선 돌파할 때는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이만 원선 돌파할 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는 우리 에스케이이터닉스 주주 여러분 되셔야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금 이 내용 여러분들 절대 모르시고 여러분들 수첩에 딱 적어 놓으시고 아직도 모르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계셔야지만 이만 원 떨어졌을 때 뭐다? 여러분들 비올이란 종목, 어, 비올이란 종목 이런 종목들 매수하고 여러분들 수익 구간 챙기고요. 그 다음에 오늘 한국비엔씨 이런 종목들 챙겨가면서 여러분들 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굳이 여기서 손절하지 못한다? 라고 하면 뭐다 여러분들? 시드를 어, 말라버리는 거다. 그런데 다시 한번 좋은 기회 왔을 땐 여러분 쳐다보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맞아요. 매수 타점 노리고 잘 들어갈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유동적으로 잘 움직이는 여러분 되셔야 돼요. 고집 부리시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저의 시나리오 공개시켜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 진행하면서 이렇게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에스케이이터닉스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함께 다른 종목들 매수하면서 계좌 극복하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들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떻게 들으실 수 있을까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참여 참여라고 딱 한 글자, 어, 두 글자죠. 어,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맞아요. 할 수 있겠다는 믿음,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노력하시는 분들만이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저의 기준점 배워가시면서 저와 또 오랫동안 어, 주식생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 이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건 에스케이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맞아요. 칠월달 히든 종목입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셔야죠. 지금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일 분만 집중하시면 다 드릴 건데 이 종목도 정말 중요해요. 저는 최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발굴해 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칠, 팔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제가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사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엘에스 에코에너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고요. 오월달 히든 종목 폴라리스 오피스 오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권 나왔습니다. 자, 히든 종목 유월달 어, 지에스 글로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 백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챙겼는데요. 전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있죠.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 비중 꽉꽉 채워서 백 퍼센트 정도 수익권 잡았고요. 자, 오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폴라리스 오피스도 정확하게 매수하자마자, 어, 칠 일 만에 상승 보여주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서 수익권 꽉꽉 챙겨 나갔습니다. 자, 유월달 히든 종목 지에스 글로벌 여러분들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면서 여러분들 삼 일 만에, 이틀 만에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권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로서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 그리고 실시간 소통과 함께 이렇게 히든 종목 말씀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이제 앞으로 잡아가야 될 칠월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원화 가치 하락 속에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삼 개년 연속 매출 상승으로 든든한 상승, 재무적인 안정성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통비율 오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거기다가 저점 매집봉 다수 출현하면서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최근에 이슈를 가장 많이 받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사업과 신재생 에너지를 교집합하고 있는 종목. 그렇기 때문에 절대 매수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종목인데요. 바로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큰 손이 작정하고 매집봉을 들어올리면서 엄청난 바닥 매수 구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월달 히든 종목 일 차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와 동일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에서 여러분 수급을 확인해 보면요. 외국인들의 연속 매수가 무려 십이 일 동안 연속되고 있다는 점, 거기다가 최근에 이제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시작했다는 점, 이게 뭐예요? 항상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이다 라고 매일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이 털릴 만큼 털린 이 종목, 언제 터질지 모르는 최소 이 종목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 기대하고 있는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방을 초대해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이 종목 여러분들 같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매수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이 종목 차곡차곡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도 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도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어, 본업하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뭐 일확천금, 인생 역전 이런 여러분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시길 바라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 조금씩 제대로 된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 이런 종목 잡아가시면서 계좌 회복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 번호가 여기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종목만 띡 당겨주는 게 아니라 네, 매수 매도 타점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유와 타점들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안심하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유월달 추천 종목 수익률만 해도 여러분들 백 퍼센트가 넘어갔습니다. 전 투명하게 여러분들 손실 구간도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내놓으라는 사람도 많지만 그냥 유튜버지 이런 사람들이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시면서 저와 이 주식시장 오랫동안 살아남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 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